오늘 대박 산행하고
안녕하세요, 난초도깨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짜장 먹으러 갈 거예요.
예, 오늘 남해로 산책 출발했습니다. 예, 산책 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제까지 총 저희 형님하고 예, 또 동네 형님들하고 총 제까지 4명입니다. 남해 단엽밭 가서 일단은 들어가서 있으면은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물빨세네요. 와, 물빨세.
이거 이쁘네. 이거 어디고?
좀 있네 물발씨 다 안 되고.
여기는 삼천포 대교입니다. 아, 이쁘네. <laughs> 저걸 한번 타봐야 되는데. 아, 언제 타보고.
그거도 또 찍어줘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일을 하시는 줄 알았죠. 아이고, 여기서 진짜 만날줄 생각도 못했네. 아니, 전화를 한테 주시죠, 그러면. 에, 동생, 내 남면 왔다 이러면은 제가 도 남면 왔는데 같이 만나죠 이럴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아이고, 깜놀랐네. 좁네, 좁아.
그렇지.
상당히 좁네.
자리 좀 써봐.
예. 하도 많은 그 산중에서 여기서 또 만나죠.
예.
생각도 못했네요. <laughs> 아,
그 많고 많은 산중에 요산에서 만나버려.
그러게요. 아, 이라고 저래 내려가요.
그래, 사람들 꽉 찼네.
이라고 저래 내려가요.
어? 아, 사람들 몇 천 거야?
우리 네 사람.
왜?
응. 아, 노래를 한 자 불러야 되는데 나 단협이 안 보이네. <laughs>
너 얼마 또 다니 보이고는, 어? 어떻게 세 바퀴 굴러빈다더만은. <laughs> 영주 노래를 부른가 봐.
뭐 하면 또 노래 부르죠.
아,
<laughs> 노래 부르지 모르는 노래를 또. 예.
처음에 뭐, 잠깐 뭐, 우리 쌈산행 가가지고 뭐, 돈 100만 이상 벌어보고 뭐, 씨, 내 다 보고 있는데.
아이고, 힘들어 죽겠어요. 아이고, 이러다가 이제 병원 가게 생겼어요.
한번 열어봐요.
아따, 먼저 오신 분들이 다 바빴어요. 먼저 오신 분들이 다 바빴어요. 아,
좀 찍었나?
예?
좀 찍었나?
아, 하나도 못 찍었어요. <laughs> 찍을 게 없어요.
찍을 게 없어.
깨끗하게 바빴네요. 이
가자.
잡듯이 싹 비벼봤어요.
단포로 가자.
아, 다른 데로 가야 되겠다.
다른 산으로 가야지 뭐. 아이고.
가방 정도도 못했는데.
<laughs> 작은 신화들이 이렇게 길에 깔려 있습니다. 입변입니다. 입변. 도화변식으로 된 입변. 육이, 이 난초도 육이 참 좋아 보입니다. 예, 배구도 깊고, 여기도 배구리 깊고, 등이 오가 있으면서 부르면서 오가져 있습니다. 그리고 오, 여기도 있네. 자, 여기도. 여기는 무의종 같기도 하고, 잘 모르겠습니다. 무의종 같긴데, 나중에 보도록 하고, 여기 보시면은, 여기도 도마변식으로 되어 있는 입변입니다. 상당히 신화들이 이렇게 많이 깔려 있네요. 자, 군데군데 여기도 신화들이 깔려 있고요. 이 난초는 서 같습니다. 이 난초는 서인데, 벌브가 있습니다. 한 두세 개 정도 되는데, 얘는 나중에 꽃을 보기 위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니까 난초들이 저리 위로 올라가면서 신화들이 한 개씩 한 개씩 보입니다. 일단은 좋은 난초가 좀 나와야 되는데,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는 대로 바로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아니, 많이 기다릴 수도 있어요. <laughs> 이런 길에서도 누구나 잘 캔다더만은 안 보이네요.
저 뭐고? 어? 저 뭐지? 어? <laughs> 어? 뭔지 엄청 궁금하시죠? 예, 보여드릴게요. 아이씨, 어떻게 올라가지, 거기까지? 올라가야 되는데. 오, 야, 이런데 절벽에 이런 난초가 있네. 어휴, 우와, 이건 뭐야? 이건 더 이쁘네. 예. 우와, 이쁘다, 이쁘다. 야, 아, 햇빛이 비쳐서. 야, 이것도 서반인가? 이것도 서반? 예, 지금 옆에 서반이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아니고. 이건 아니잖아요. 아, 이것도 발전 많이 하네. 이거 봐요, 여기, 여기, 여기. 야, 이야, <laughs> 이야, 오. 뭐야. 아, 여기 상당한데요? 육질이 상당해요. 아, 참. 이는 절벽에 이렇게 붙어있네. 아, 이쪽에도 난이 이렇게 좀 이쪽에 있어요. 이런 고마워라, 고마워라. 아, 자, 아, 이 난초도 상당히 난초가 이쁩니다. 예, 백으로 깊으면서 이 끝이 딱 오가져 있어요. 그 호집게로 찍은 것처럼 이렇게 오가져 있어요. 아, 지금 절벽에 이렇게 붙어 있지? 예. <laughs> 제가 이 나무 하나 밟고 있다 아닙니까? <laughs> 저도 머리는 좀 썹니다. <laughs> 아, 잘못 디디면은 떨어져요. <laughs> 일단은, 아, 이건 좀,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, 또.
우와, 성공했다. 우와, 우와, <laughs> 성공했다. <laughs>
이거 찍어, 이거 찍으라. 근데 잘 안 나온다.
우와.
찍긴 안 사져서.
네. 난초도깨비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시고요. 그리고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휴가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. 오, 와 계셨네요. <laughs> 오, 잘생겼어요. <laughs>